밥 딜런은 이십 세기 대중음악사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중 한 명으로 평가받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미네소타에서 태어난 그는 앨런 짐머맨이라는 본명 대신 밥 딜런이라는 예명으로 더 잘 알려져 있는데요. 그의 음악적 여정은 전형적인 성공담을 넘어서죠. 이천십육 년 노벨문학상 수상은 그의 가사가 지닌 문학적 가치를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순간이었으며, 이는 대중음악가로서는 최초의 수상이었습니다. 시대의 변화를 읽는 예언자로 불리며 천구백육십 년대 반전운동과 민권운동의 상징적 인물이 되었지만 정작 그 자신은 이러한 정치적 상징성을 거부했는데요. Blowin' in the Wind, The Times They Are A-Changing과 같은 그의 노래들은 순간의 유행을 초월해 시대의 메시지가 되었고, 특히 포크에서 록으로 전환을 시도했던 천구백육십오 년의 결정은 대중음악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처럼 끊임없는 변화와 혁신을 추구했던 그의 삶은 한 편의 영화로 담아내기에는 너무나 복잡하고 다면적인 이야기를 품고 있죠. 대부분 음악가 전기 영화는 주인공의 내면 여정이나 음악적 성취에 집중하지만 컴플리트 언노운은 흥미롭게도 밥 딜런을 둘러싼 주변 인물들의 시선을 통해 그의 모습을 더 선명하게 드러냅니다. 특히 그의 두 연인, 지적이고 진중한 실비 루소와 음악적 동반자이자 라이벌인 조안 바에즈의 존재는 개인적 애정관계의 범주를 넘어서 밥 딜런의 예술가적 성장을 이끄는 촉매제로 작용하죠. 컴플리트 언노운으로 아카데미 감독상 후보로는 처음 이름을 올린 제임스 맨골드 감독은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천구백육십오 년까지의 짧은 시간 동안 벌어진 일들을 통해 한 예술가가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과정을 그리는데요. 그러나 이 여정은 결코 고독한 천재의 독자적인 길이 아니죠. 오히려 영화는 밥 딜런이 맺은 인간관계의 그물망 속에서 그의 성장을 입체적으로 보여줍니다. 피트 시거가 밥 딜런의 잠재력을 알아보며 멘토가 된 순간, 실비가 그에게 네 이야기를 노래하라고 조언하는 순간, 조안 바에즈가 그의 음악적 재능을 무대 위에서 함께 나누는 순간들이 모여 한 예술가의 초상을 완성하죠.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영화 속 여성 인물들의 역할인데요. 실비는 밥 딜런에게 사회적 의식과 진정성을 일깨우는 존재입니다. 밥 딜런의 뮤즈 수즈 로톨로에게서 영감받아 만들어진 실비의 이상주의적 성향은 그의 음악적 방향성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반면 조안 바에즈는 이미 확고한 명성을 가진 뮤지션으로서 밥 딜런에게 더 넓은 음악적 세계를 보여주는 동시에 그가 극복해야 할 예술적 과제를 제시합니다. 두 여성의 상반된 영향력은 밥 딜런의 음악적 성장에 있어 필수적인 요소로 작용하죠. 영화의 클라이맥스인 뉴포트 포크 페스티벌에서 유다라고 외치는 관객의 모습은 이러한 주변부 시점의 정점을 이룹니다. 이는 감정적 반발을 초월하는 순간으로 청중이 자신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않는 예술가를 대하는 방식, 그리고 그 속에서 진정한 예술적 자유를 찾아가는 과정이 응축되어 있죠. 이 장면은 의미심장한데 관객들의 배신감은 역설적으로 밥 딜런의 예술가적 독립선언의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티모시 샬라메의 연기는 이러한 복잡한 관계망 속에서 더욱 빛을 발하죠. 그의 밥 딜런은 때로는 오만하고 때로는 취약하며 때로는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이는데, 이는 주변 인물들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더욱 생생하게 드러납니다. 티모시 샬라메는 단순히 밥 딜런을 모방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를 둘러싼 관계들 속에서 형성되는 캐릭터의 다면성을 섬세하게 표현합니다. 영화는 또한 천구백육십 년대라는 시대적 배경을 통해 예술가와 시대정신의 관계도 탐구하죠. 베트남 전쟁, 쿠바 미사일 사태 등 격변하는 시대 속에서 밥 딜런은 단순히 시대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것을 넘어 자신만의 예술적 비전을 추구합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갈등과 고민은 주변 인물들과의 관계를 통해 더욱 구체적으로 형상화되죠. 컴플리트 언노운이라는 제목이 암시하듯 우리는 결코 진정한 밥 딜런을 완전히 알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영화는 그를 둘러싼 사람들의 시선을 통해 예술가의 성장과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갈등, 그리고 진정한 예술적 자유를 향한 여정을 설득력 있게 그려내는데 성공하죠. 그것은 마치 하나의 프리즘을 통해 빛이 다양한 색으로 분산되듯 여러 관계들을 통해 한 예술가의 모습을 다채롭게 비추는 방식입니다.